이제 너희들을 속여왔었던 사람들한테 이제 너희들이 분노해야 될 시기가 왔어. 자, 잘 봐라. 여기 어디냐? 한국경제티비입니다. 당시에 특검 장시호 제출 태블릿PC 공개, 최순실 내 태블릿 아니야 발뺌 이런 식으로 해놨죠. 그래서 특검에서 어, 조사를 해보니까 자, 장시호 씨가 제출한 태블릿 피씨랑 제이티비씨에서 제출한 태블릿PC 그리고 최순실 씨 휴대폰에서 나온 패턴, 자, 이게 똑같이 L자였다. 자, 그런 내용이죠. 자, 그런데 이게 정정 보도가 됐습니다. 자, 검색해보면 나와요. 자, 여기 보시면 본지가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일일자 보도한 특검 장시호 제출 태블릿PC 공개 최순실 내 태블릿 아니야 발뺌에서 잠금 패턴이 L자로 이미 압수된 다른 최 씨의 휴대전화 태블릿과 동일하다고 특검팀은 설명했다는 부분은 사실과 달라 삭제합니다. 최서원 씨는 검찰 특검에 휴대전화를 제출하거나 압수당한 사실이 없다고 밝혔으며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죠. 그런데 실제로 확인해 본 결과 검찰 특검이 최 씨 재판에서 제출한 증거 목록에는 최 씨의 휴대전화를 압수했다는 기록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 씨는 자신의 휴대전화에 L자 패턴을 설정한 사실도 없다고 본지에 알려왔습니다. 자, 이렇게 정정 보도문을 냈습니다. 자, 국제신문에 어, 들어가도 똑같아요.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일일 날 똑같이 내보낸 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L자로 이미 압수된 다른 최 씨의 휴대전화 태블릿과 동일하다고 특검팀은 설명했다는 부분은 사실과 달라 삭제합니다. 최서원, 개명 전 최순실 씨는 검찰 특검에 휴대전화를 제출하거나 압수당한 사실이 없다고 밝혔으며 실제 확인 결과 검찰 특검이 최 씨 재판에서 제출한 증거 목록에는 최 씨의 휴대전화를 압수했다는 기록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 씨 또한 어, L자 패턴을 설정한 사실도 없다. 자, 당시에 이 영상이 있는데요. 막상 제가 네이버에 들어가서 자, 당시 영상이죠. 클릭해 볼게요. 자, 요청하신 페이지를 찾을 수 없답니다. 자, 하지만 저는 당시 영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위 태블릿 피씨는 이미 특검에서 정상적인 디지털 포렌식 절차를 거친 것으로 특검은 재감정이 필요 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최순실이 사용하는 모든 휴대전화나 태블릿 피씨의 패턴이 L자입니다. L. 그래서 그 태블릿 피씨도 똑같이 이 패턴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자, 보셨죠? 자, 정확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특검이 여러분들한테 검, 어, 사기를 치는 영상을 여러분들은 보셨습니다. 자, 이걸 보고도 자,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자, 여기 보시면 똑같아요. 자, 아예 휴대전화를 압수하지도 않았어요. 자, 어디서 많이 보던 광경이죠. 뭐죠? 그렇죠. 제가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 그 열여덟 가지 혐의에 대해서 설명할 때 재판 과정에서 판결문에서도 자, 최순실 씨 지인 업체에다가 뭐 밀어줬다. 뭐 현대차에다가. 그런데 재판 과정이나 판결문에도 검찰이 이걸 조사를 했다는 기록 자체가 없어요. 그냥 혐의를 만들어낸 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본인들이 압수해가지고 이걸 확인도 안 해보고 그냥 만들어낸 겁니다. 거짓말로. 왜? 그래도 개돼지들은 믿으니까. 자, 앞뒤 상황 안 따져보고 그냥 믿는 사람 많죠. 자, 박근혜 대통령이 뭐 최순실 씨를 뭐 밀어줬다 어쩌다 하면서 거기도 보면 실제로 재판, 여러분들이 재판 과정이나 이런 걸 안 본다는 걸 아는 겁니다. 그렇죠? 재판 과정에 나오는 증거 따위는 신경 안 쓰고 혐의만 신경 쓰거든요. 그래서 그 혐의가 유죄로 인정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들은. 그런데 자, 하나하나 이제 밝혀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 사람들이 정정보도 왜 냈겠습니까? 그렇죠. 나중에 이게 다 밝혀지고 나면 재판 과정을 자기네들도 보고 있어요. 근데 대서특필하지 못하죠. 왜? 자기네들이 거짓말하다 걸렸는데 뭐 어떻게 보면 언론사도 뭐 피해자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특검에서 거짓말을 한 거기 때문에. 자, 이때 박영수 특검이죠. 자, 이 사람 이제 특검을 특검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어, 태블릿 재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여러분들은 모르실 겁니다. 네. 지금 전영숙 판사인가요? 자, 그분이 태블릿PC 증거 자체를 제출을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자, 태블릿PC 재판에 태블릿이 없어요. 뭐 하물며 전문가들은 이미징 파일이라도 있어야 누구 건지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아예 그런 것 자체도 제출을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자, 그냥 태블릿은 최순실 거다라고 막연하게 몰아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 이거 속았죠? 자, 특검에서 어떤 식으로 조작을 했는지 알겠죠? 그냥 막연하게 막 그냥 갖다 붙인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재판하고 똑같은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자기네들이 뭔가 조사도 안 해놓고 조사했다고 그냥 거짓말로 다 혐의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증거를 그런 식으로 만들어내요. 왜? 그렇게 해도 자, 개돼지들은 속으니까. 재판 과정이나 이런 거 못 보잖아요. 여러분들 재판 과정에서 나온 증거가 뭔지 본 적 있어요? 본 적 없어요. 박근혜 대통령 스물세 가지의 혐의에서 증거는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증거는 안 나왔고 혐의만 있습니다. 왜? 개돼지들한테는 혐의만 보여주면 되니까. 제가 저번에 말했죠. 조슈아 스탠튼 변호사가 본인은 박근혜 대통령을 몰라요. 그런데 재판을 보니까 증거가 없더라.
단지 혐의만 있고 증거는 없더라. 그런데 사람들이 다 믿고 있더라. 자, 그런 이야기 한 거 제가 저번 영상에 다 보여줬죠. 자, 이제 속았다는 걸 알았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태블릿PC 갖고 와라. 아니면 이미징 파일이라도 갖고 와라. 왜냐고요? 이건 형사법에 나와 있어요. 예, 왜냐하면 이걸 감정하고 나면 본인한테 돌려줘야 돼요. 감정하고 나면 본인한테 돌려줘야 돼요. 그래서 어, 최순실 씨가 그거 갖다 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보는 데서 사람들 다 전문가들 싸그리 불러가지고 내 거 맞는지 확인해 보겠다 했는데 아직까지 안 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알기로는 육 개월 안에 어, 태블릿피씨를 돌려줘야 됩니다. 본인한테. 자, 그런데 아직까지 안 돌려주고 있어요. 왜 그런지는 아시겠죠? 자, 이렇게 거짓말하는 사람들 있죠? 자, 박영수 씨하고, 자, 이게 거짓말하는 사람들. 자, 이런 사람들 이제 잘 먹고 잘 살고 있겠죠. 자, 자, 진실을 말하면 어, 감옥에 가는 나라. 정직하게 살면 감옥에 가는 나라입니다. 자, 지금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자, 이거 보도 안 하죠? 자, 왜 안 할까요? 어, 여러분들 유명 언론사들 다 보도 안 합니다. 자, 재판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묻어주기를 바라니까 그나마 얘네들은 살짝 이렇게 올려놨으면 양심이 조금은 있는 사람들이죠. 물론 자기네들 나중에 이거 터졌을 때, 어, 손해배상 많이 할까봐, 어, 그런 걸 기도 하지만 크게 관여가 안 됐다는 거죠. 이런 사람, 이런 언론들은. 아, 틀렸으면 그냥 틀렸다고 하겠다. 자, 이거죠. 그런데 자, 현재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등등 주요 방송사 언론사들, 조선일보 이런 데 보도 안 합니다. 중앙일보, 제이티비씨, 제이티비씨는 <laughs> 당연히 보도 안 하겠죠. 이거 실제로 다 터지고 나면요, 국정농단 사건부터 해서 이 혐의만 있고 증거가 하나도 없다는 거를 다 조작이라는 게 이제 다 터지고 나면 그때 가서 이제 정치인들 그리고 언론사 또 언론사 관계자들 서로 책임 전가할 겁니다. 어, 그런 사람들만 피해볼까요? 아니에요. 그냥 일반 연예인들 있잖아요. 티비에 자주 나오고 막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피해갑니다. 왜냐고요? 우리나라 개돼지들을 우습게 보지 마세요. 나중에 이거 국민들은, 개돼지들은 나는 그냥 속았다 하면 끝이에요. 다른 게 없어. 그냥 나는 속았다. 그러면서 자, 탄핵 당시에 네 포지션은 뭐냐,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따질걸요. 그래가지고 서로 폭로전 나올 겁니다. 정치인들 사이에서도 그렇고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서로 폭로전 할 거고, 연예인들과 소속사, 그리고 검사와 검사, 뭐 판사, 뭐 할 거 없이 서로 폭로전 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자기만 살려고 하겠죠. 자, 지금 국정농단 사건이 터진 지 거의 오 년이 다 돼갑니다. 그런데 자, 아무도 용기를 못 내요. 다 족밥들이죠. 지금 그냥 나는 침묵하면서 내 인기만 누리고 그냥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라고 하는 전면에 나와 있는 정치인들 뿐만 아니라 언론사들, 그리고 연예인들, 뭐 방송에 나오는 사람들, 그때 가면 대부분이, 대부분의 국민들이 당신들한테 당신, 너의 포지션은 당시 뭐였냐면서 파고들 겁니다. 그때 가서 어떻게 될지 한번 보십시오. 본인들은 그냥 속았다고 하면 끝이에요. 국민들은. 그런데 자, 방송에 자주 얼굴 비치고 공인들 있죠. 특히 정치인들, 연예인들. 아니, 제가 그렇게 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될 거라는 걸 저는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서로 어, 나는 진실을 말하고 싶었다 어쩌고 하면서 폭로전이 시작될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미국처럼 중요한 재판 이런 것들은 자, 방송으로 내보내게 될 겁니다. 왜? 지네들끼리 숨어가지고 증거도 없는데 막 유죄 때리고 이러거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이번 사건을 계기로 알게 될 겁니다. 자, 누가 종북인지, 누가 어용 판검사인지. 우리는 주권을 가진 이 나라의 국민입니다. 뭐 지금이 뭐 조선시대인가요? 조선시대에는 주권이 왕한테 있었죠. 자, 지금 주권은 국민들한테 있어요. 국민들이 자, 수술실에는 씨씨티비 설치하자고 하고 다 하면서 왜 재판은 정의를 실현하는 이 재판 과정은 왜 촬영 못하죠? 자, 이것도 우리가 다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걸 보고 증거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해야지. 자, 자기네들끼리 일부 사람들만 알 수 있게 모여서 재판해가지고 결과 나왔다 해서 언론에서 안 띄워주면 끝이에요. 언론에서 거짓말해버리면 끝이죠. 왜? 국민들이 그걸 못 보니까. 자, 그때가 되면 자, 재판 과정을 다 생방으로 해서 특히 중요한 재판, 뭐 대통령이라든지 뭐 정치인들 관련해서 뭐 큰 건들, 뭐 큰 살인 사건들이나 이런 것들은 생방으로 아마 재판하는 채널이 생길 겁니다. 국민들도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해서 자, 느끼는 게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할 거고, 자, 판사들은 함부로 판결을 못 내리게 되겠죠. 자, 특검에서 자, 이런 식으로 조작 수사한 게 터졌습니다. 사실 재판에서 나온 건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김한수 씨가 자기는 어, 태블릿PC 개통시키고 몰랐다고 했는데 자기 개인 카드로 결제하고 사용한 내역도 다 나옵니다. 자, 그걸 변희재 씨가 이미 공개했어요. 자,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다 공개했습니다. 그렇지만 자, 언론에서는 딱히 이런 걸 띄워주진 않죠. 왜? 무섭거든. 자기네들도 검찰이나 이런, 이런 데가. 문재인이 무섭잖아. 탄핵이나 태블릿PC, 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아무도 이야기 안 하잖아. 이준석이까지 자, 탄핵이 정당했다고 이야기하는데 모든 정치인들이 자, 눈치 보면서 용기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자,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나서서 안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정치인들 나중에 싹 물갈이 해야죠. 아무 필요 없습니다. 쓰잘데기 없어요. 나중에 싸그리 다 물갈이 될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아직도 감옥에 계십니다. 자, 조금이라도 가담했거나, 자, 당시 자, 이런 언론사들의 관여가 됐거나 어, 관계했던 사람들 어, 두고 보세요. 나중에 취업도 못해요.
뭐 지금 거의 오 년이 다 돼가는데 이제 와서 튀어나와서 자 뭐 진실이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니까 이제 튀어나와서 뭐 이야기하겠다. 나중에 재판부에다가 선처는 바랄 수 있겠죠. 그러나 너무 늦었어요. 이제 자비를 구할 수 있는 시간은 지났습니다. 정치인들 뿐만 아니라 어, 티비에 나오는 대부분의 공인들이 쓰레기라는 걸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과정이었습니다. 국정농단 사건이 사기라고 말하는 사람은 대선 후보들 중에서는 최대집 씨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자, 국정농단이라는 사건이 잘못됐다라는 걸 당연시 되는 시점이 오면 자, 제 영상을 보시면 정리가 될 겁니다. 이 국정농단이라는 게 윤석열이가 가장 많이 개입했다 라고 생각합니다.